안녕하세요, 수학독학입니다. 오늘은 13번째 시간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웠던 원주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먼저 원주가 나오는데요. 원주라는 것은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불렀었죠. 그죠? 원의 둘레. 자, 그러면 원주율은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이렇게 썼던 숫자 있죠. 3.14다 이렇게 불렀던 숫자 있죠. 이 숫자를 바로 원주율이라고 부르는데요. 정확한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름 길이에 대한 둘레의 길이 비율이다. 그것을 바로 원주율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원주율을 식으로 쓰면 이렇습니다. 원주율은 분모에는 지름 길이가 들어가면 되고, 지름 길이 원래 우리 기준값을 분모에 쓰게 돼 있죠. 항상 기준값을 분모에 쓰고 지름 길이에 대한 원둘레가 분자에 들어가면 되겠죠. 원둘레. 지름 길이분의 원둘레, 이것을 계산하면은 항상 3.141592 이렇게 나왔습니다. 3.141592 하면서 이렇게 무한히 규칙적이지 않게 뻗어나가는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주율이라고 했고, 초등학교 때까지는 우리가 이 값을 그냥 약 3.14다 라고 하면서 계산을 했었죠. 그죠? 뭐 3.1 이렇게 계산하기도 했고요. 자, 앞으로 중학교 때부터는 이 3.14라는 숫자를 계산하지 않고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이 원주율은 그냥 파이다 이렇게 쓰기로 했습니다. 자, 읽을 때는 파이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고요. 파이. 자, 파이는 얼마를 뜻한다고요? 바로 3.141592 얘를 뜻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3.14를 계산하지 않고 옆에 파이라고 곱해져 있으면은 그것이 바로 원주율이 곱해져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내용도 우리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미 공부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원의 둘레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것은 어디에서 나온 내용이냐면은 우리가 좀 전에 원주율 했었죠. 그죠? 원주율. 원주율은 바로 원의 지름분의 원둘레였죠. 그죠? 둘레. 그래서 이 분모에 있던 지름이 좌변으로 곱해지면서 그 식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 식을 이렇게 한글로 쓰지 않고요. 문자를 도입해서 쓸 텐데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자, 원이 이렇게 하나 있다고 했을 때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원둘레의 길이를 L이라고 해보면 원둘레 L은 원주율 파이에다가 지름을 쓰면 되는데요. 지름은 2R이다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것을 조금 예쁘게 써서 2파이R이다 이렇게 외우게 될 겁니다. 이때 R은 반지름을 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파이는 뭡니까? 파이는 바로 원주율이죠. 원주율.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원 넓이에 대한 겁니다. 원 넓이는 우리가 주로 S라고 쓰고요. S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다 라는 것을 이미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웠는데요. 그것을 문자로 써보면요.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다 이렇게 쓰면서 이것을 조금 예쁘게 정리하면 파이의 R제곱이다, 파이 R제곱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원넓이는 파이 R제곱이다 이렇게 외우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나 원넓이가 왜 파이 R제곱인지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그림을 준비했고요. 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원이 이렇게 하나 있을 때 원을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쪼개서 이 한 조각 있죠, 한 조각. 얘를 이쪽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붙이고요. 이런 식으로 붙인 겁니다. 그 다음 다시 얘를 여기에, 그 다음 다시 얘를 한 조각을 여기에 이렇게 붙여 나갔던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쭉 붙여 나가면요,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의 길이 있죠. 이 부분의 길이, 이 부분의 길이가 바로 자, 이 반원의 길이와 같아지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이 길이 있죠. 이 길이, 이 길이가 바로 이쪽 반원의 길이와 같아지겠죠. 이쪽 반원의 길이와. 자, 따라서 지금은 현재 정확하게 직사각형 모양은 아니지만 이 조각조각을 더 이렇게 잘게 쪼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을 무수히 잘게 쪼개시면요, 그러면 바로 이 직사각형 모양과 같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밑에 있는 이 가로의 길이 있죠. 가로의 길이. 이 가로의 길이는 바로 이 길이와 같아지는 거죠. 그죠? 이 길이와. 그러니까 이 반원의 길이, 즉 원둘레의 반틈 이렇게 되겠고요. 원둘레의 반틈, 가로의 길이가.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자, 이 한 조각에서 한 조각에서 이 길이를 뜻하는 거니까 이게 바로 요 길이니까요. 그죠? 이게 바로 반지름이죠. 따라서 세로는 반지름, 가로는 원둘레의 반틈, 이렇게 해서 자, 이 직사각형 넓이를 구해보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요. 반지름 곱하기 원둘레의 2분의 1 하시면 되니까요. 원둘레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었는데요. 그것을 반으로 나눈 값이죠. 그죠? 반, 이렇게. 따라서 요만큼 지름 곱하기 2분의 1, 즉 이만큼이 반지름이 되겠고, 그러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까지 다시 한번 떠올려 봤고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자, 앞으로는 원둘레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원둘레 구하는 식은 2파이 r이기 때문에 요 r 자리에 반지름 값만 넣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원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 파이 r 제곱이다 이렇게 쓰시고 r 자리에 반지름 값만 넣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부채꼴의 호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원이 있는데요. 중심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반지름 하나, 그 다음 반지름 하나 이렇게 날려서 자, 요렇게 생긴 이 부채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채꼴에는 항상 가운데 중심각이 있죠. 그 중심각을 X라고 해보겠습니다. 중심각 X. 그리고 반지름은 우리가 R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호의 길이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 얘를 L이라고 해볼게요. L. 자, 우리 이런 내용 배웠었죠. 호의 길이는 중심각에 정비례한다. 이런 내용 배웠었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호의 길이 L은 L에 대한 중심각은 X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만큼 원둘레 있죠. 원둘레. 원둘레는 중심각이 몇 도입니까? 360도겠죠. 원둘레 한 바퀴 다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때의 호의 길이는 원둘레니까 좀 전에 배웠던 2파이 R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 비례식을 계산하시면 호의 길이 공식이 나오는데요. 자, 내항끼리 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외항끼리 곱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360 곱하기 L은 2파이 R 곱하기 X다 이렇게 쓰고 나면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 L이니까요. 그죠? 자, 이 L은 360으로 양변을 나눠주시면요. 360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얘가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L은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것을 좀 예쁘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따라서 앞으로 호의 길이는 2파이 R은 원둘레를 뜻하고요. 여기는 360분의 중심각이 곱해져 있는 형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써볼게요. 원둘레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원둘레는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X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조금 다르게 설명드리면은, 자, 2파이 R은 자, 원의 둘레를 뜻하고요. 그것을 360도라는 전체에서 몇 도만큼을 차지하고 있는가라는 비율을 나타내는 거죠. 비율. 그래서 몇 분의 몇이냐 이런 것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원둘레가 30인 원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한 바퀴가 30인데요. 자, 그랬을 때 중심각이 뭐 30도다 이렇게 해볼까요? 30도. 30도짜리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랬을 때 이 호의 길이는 얼마냐라고 하면 원둘레 30에다가 곱하기 전체가 360도라고 생각했을 때 이 30도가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전체 원둘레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또 두 번째 부채꼴의 넓이 역시 마찬가지로 부채꼴의 넓이도 중심각에 정비례한다. 이 내용을 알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해보면, 자, S가 차지하는 중심각은 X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때 원 전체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다 라고 해서 좀 전에 배웠던 내용이요, 그죠? 원 전체의 중심각은 360도겠죠, 그죠? 따라서 이런 비례식이 성립하고요, 그죠? 자, 요렇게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내항에 곱하시고요, 외항에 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360 곱하기 S는 파이 R 제곱에다가 X가 곱해져 있다. 따라서 양변을 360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요. 그때 S 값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파이 R 제곱은 원넓이를 뜻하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써보면요.
360분의 중심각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원넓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것을 공식으로 쓰면 파이 r 제곱에다가 360분의 중심각 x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좀 전에 설명했다시피 이것도 역시 전체 원넓이가 있으면은 그때 부채꼴이 차지하는 비율은 360분의 중심각만큼을 부채꼴의 넓이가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비율적으로 생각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 하나 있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부채꼴 넓이를 우리가 S라고 썼을 때 이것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다 라는 공식 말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옆에다가 써볼게요. 뭐냐면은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 공식이 나오냐면은 우리가 호의 길이 L은 이라고 써보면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x 해서 우리가 위에 써본 공식 있죠. 이 공식에서 우리가 양변을 2로 나눠줄 겁니다. 2로 이렇게 나눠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면서 2분의 1L은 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다. 그 다음에 이 공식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 양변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되냐면은, 자, 양변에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 좌변이 2분의 1의 RL이다 이런 모습이 되고요. 여기는 R과 R이 만나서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랬더니 이것이 바로 부채꼴 넓이 S였구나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 사이의 관계에 의하여 자, 2분의 1 RL이라는 공식은 앞으로 부채꼴 넓이 구하는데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반지름과 중심각이 주어지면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다 라는 이 공식을 사용하셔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고요. 때로는 반지름과 중심각이 주어지지 않고 호의 길이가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공식을 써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8이고요. 중심각이 30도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파이 곱하기 8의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혹은 반지름은 8 그대로인데 이번에는 중심각 대신에 호의 길이가 예를 들어 뭐 3파이다 이렇게 주어진다면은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R 곱하기 호의 길이 3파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까지였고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구하는 공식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